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. 너는 나를 위해서 살고 있니? 아니면 너를 위해서 살고 있니? 성경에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를 때를 보면 다 버리고 떠난 것처럼 보입니다. 그래서 제자들이 떠날 때만 해도 내가 내 모든 것 다 버리고 주님 따른 겁니다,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. 베드로가 예수님 따라갈 때 배를 버렸습니다. 그물을 버렸습니다. 생업을 버리고 예수님 따랐습니다. 그때까지만 해도 베드로가 내 생업을 버리고 모든 것 포기하고 주님 따라가는 겁니다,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. 최후의 만찬 때 주님, 모두가 배신해도 저는 배신하지 않겠습니다. 모두가 주님을 떠나더라도 저는 주님 곁 지키겠습니다. 이렇게 호언장담할 때만 해도 베드로가 나는 내 것 다 포기했습니다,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. 그런데 그런 베드로에게 어떤 일이 생깁니까? 예수님이 잡혀가시고 나니까 나는 예수님을 절대로 알지 못합니다. 그렇게 세 번이나 고백합니다. 중요한 일이 생길 때 주님을 찾지 않은 겁니다.